저는 우리 중앙교회가 소망이 있는 것은 새벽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교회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는 새벽에 기도의 용사가 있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는 가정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 드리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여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앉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오늘 저는 여러분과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사야가 성경의 축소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심판과 책망의 메시지이며 그 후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기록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구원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인간의 힘이 아닌, 인간의 선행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며 능력임을 이사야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사야서, 이사야서가 무엇보다 중요한 까닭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분의 마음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을 받고 다시 그분의 은혜와 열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바라보면 마치 오늘날을 살아가는 믿는 사람들, 바로 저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사야서를 읽고 묵상하다 보면 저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인 이사야서 구 장 말씀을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구 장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심판의 모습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후반부부터 살펴본 뒤 전반부를 보며 은혜 그리고 여호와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이미 이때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감히 참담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때와 같은 찬란함은 없어진 지 오래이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서로를 물고 뜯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을까? 그 이유가 구 장 후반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기로 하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교만과 완악한 마음 때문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으로 선택된 자들이 교만해졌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었습니다. 교만이 무엇일까요? 교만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쉬운 말로 죄라고 말합니다. 최초의 아담과 하와가 이 마음으로 인해 벌을 받게 됩니다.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했던 첫 번째 말을 기억하십니까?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인간에게 죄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러한 교만과 완악함이 있었습니다. 꼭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계시지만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 내 마음 중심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모습, 그 교만하고 완악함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기로 하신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지 않고 여호와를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고하시고 깨닫게 하기 위해 여러 선지자와 지도자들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크고 작은 경고의 징조들을 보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에게 돌아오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큰 일이 있을 때 위기의 순간에 잠시 하나님을 찾는 것 같았지만 그건 단지 그 순간의 행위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을 기만하였죠. 그 위기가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을 찾기보다 다른 방법을 통해 그 위기를 극복하려 했습니다. 더 위대한 나라, 더 강력한 힘을 가진 무엇인가를 의지하려 합니다. 다른 우상을 섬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에 하나님은 심히 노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 혹 어렵고 힘든 순간 하나님의 경고 앞에 하나님을 속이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이러한 모습 또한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장면이 아닐까요? 곧 죽을 것 같은 위기의 순간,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들은 아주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만 해주신다면 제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제발 이번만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위기의 순간이 지나면 뻔뻔하게 주님 앞에서 돌아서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어려운 순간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의 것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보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대로 아둥바둥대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여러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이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말할 수 없는 수없는 죄악들, 하나님이 싫어한 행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인하여 이들을 심판하시고자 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의지하려 했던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들을 이용해 그들을 심판하시기도, 불로써 그들을 심판하고 쓸어버리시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형제끼리 서로 물고 뜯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도무지 처참하고 냉혹한 하나님의 이 심판 앞에 구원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본문의 앞으로 돌아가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예언의 말씀인데, 평강의 왕으로 오시는 한 아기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아기가 태어나는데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며 그 나라를 영원히 보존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모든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도무지 가망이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시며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면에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 열심의 최종 단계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열심은 구약의 여러 차례 언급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의 민족을 시작하게 하신 것, 모세를 통해 노예에서 자유케 한 출애굽의 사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가나안 땅을 주신 것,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삼으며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나타낼 수 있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열심입니다. 여호와의 열심의 최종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약속된 메시아의 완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예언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이었습니다. 백성의 죄로 인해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 세상의 것으로 자신들의 마음을 채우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녀들의 모습, 교만하고 완악한 백성의 모습, 돌아오라 돌아오라 끊임없이 말씀하시지만 돌아오지 않고 아버지를 찾지 않는 자녀들의 모습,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해 심판을 하신 것이 아닌 최종적으로 자신이 직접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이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열심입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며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혹 지금 자신의 모습이 본문에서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처럼 교만하고 완악한 모습은 아닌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말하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그렇게 살고 있진 않습니까? 돌아와라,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도 그냥 날 내버려 두라고, 난 지금이 좋다고, 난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잘 살고 있다고, 잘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은 아닌가요? 하나님께서는 그녀, 그런 자녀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그분의 방법대로 그들을 심판하시기도 하셨고 그들을 위해 놀랍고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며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 놀랍고 큰 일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겠다고, 자녀 삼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열심으로 그의 나라를 이루시며 우리를 책임지시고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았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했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만하고 완악하고 더럽고 추하게 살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아멘. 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을 무너뜨려 주시고 돌이켜 주님께 돌아가는 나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내가 나의 교만함과 완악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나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조용하지만 간절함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신 주님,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세계 가운데
귀하고 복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을
아버지 온전히 회개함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위로하시며
도와주시옵소서.
합하여져
함께하시는 주의 은혜를
우리의 교만함과 정죄를 용서해
우리와 명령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생각합니다. 주여,
주시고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부족하지만 나약하지만 주님
아버지 교만하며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에 교만과 완악함으로
주님을 찾지 아니하고
십자가 앞에
가득 찬
아버지 나의
나의 마음의 스스로
나의 마음이지만
우상과 우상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하나님 주시옵소서.
경배하기를 원하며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하기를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아버지 용서할 줄 모르며
원합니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
아버지
하나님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며
가운데 내 영혼이 즐거워하게 하시고 우리
우리는 하나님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모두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 되게 하시고,
땅 가운데 전하는
주여 마음과
주님만을 바라봐
귀하고 복된 사람들 될 수
주의 은혜와 주의
주님 앞에
있도록 인도하여
성령 충만함 되길
인정받고 주님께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사랑받는
아버지
주님의 높고 그
주님의
우리의 삶을
위대하심,
자녀로
주님께 주관하여
주님의
돌이킬 수
주시고
약속하신 그 거룩하신
있는 나의
주님께
말씀과
심령 될 수
말씀으로
그 크신 사랑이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아버지 다시 주님께
우리 모든
주시옵소서.
돌아서며
사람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연약하여 부족하여
주님의 자녀로
주시기를 원하며
때론
살아가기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쓰러지고
아버지 성령님
능력이 오늘도
엎어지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아버지 부족함이
우리 마음의 삶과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없도록 인도하여
우리의 모든
있는 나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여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일 가운데 복과 은혜로 임할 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기
있도록 인도하여
주를 바라봅니다.
원합니다.
주시옵소서.
주님을 예배하기
주님, 주님을
우리의 모든 삶을
원합니다.
묵상하며 주 앞에
통하여 주님께
주여 우리의 삶
나아갑니다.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가운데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되게 하시며
나를 정결케
아버지
주님의 은혜
하여
약하고
가운데 살아가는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죄악으로 물든 나의
거짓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마음과
이끌어가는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염려와
생각이 하나님을
마음이
걱정과 근심들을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가 민감히
내려놓고
역사하여
반응하지 아니하시고
말씀으로 싸워
주시옵소서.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이기는 그러한 삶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사랑하는 우리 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사역을 기억하며 기도할 건데, 미치학처 여름 성경학교, 아동처 청소년처 복음캠프, 사랑 청소년부 캠프, 사랑 청년부 캠프, 장애인연합 수련회, 캄보디아 여름 캠프를 통해 어린 영혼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부터 있을 몽골 세계 선교대회와 청년사역국 국내 충청 선교를 통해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학교 건축이 시공사가 선정되고 감리사가 선정되어 그 첫, 첫 단계에 들어갑니다. 거룩한 주의 일을 주의 뜻대로 이루시고 그 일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되어지는 학교 건축의 가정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알래스카 일정 가운데 계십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영혼을 움직이는 귀한 사역으로 모든 일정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마음을 합하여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께서 땅 가운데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주님께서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루는 귀하고 복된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모든 여름 사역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은혜와
역사합니다.
시원케
그
주님의 아버지 사랑과
해드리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
성령의 은사와 권세를 통하여
아버지 주님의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모든
축복이 가득한
인도하여
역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시옵소서.
되어질 때 온전한
하나님, 이 시간 먼저 여름 사역을 생각하며
아버지 많은 학생들이 전도들이 전도의
되게 하시고 그
주님 앞에 기도할
자녀들이
어떠한 사고도
때
하나님
당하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주님 앞에 나와
않게 하시며 또한
여름 캠프
말씀을 들으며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운데
마음을 새롭게 하게
부족한 양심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채워주셔서 미친
하나님, 그 모든
아버지 소망 없고
은혜로 가운데
캠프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황하는 아버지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그
인도하여
가운데 하나님 어린
마음 가운데
인도하시고 주시옵소서.
영혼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오직
주님의 기이한 주님의
모두가 살아계신
여호와의 말씀 가운데
사랑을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그 길을
하나님 능력으로 통하여
구원의
각각
이루어질 수
역사가 있는
가야 할 바를 가게
있도록 귀하고 복된
귀하고 복된 캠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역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쓰임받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젊은
연약하고 부족한
축복하시고 이 일을 위하여
청년들이 되게
이십 명 가운데 하나님 어린
모든 성도가 한 마음 한
도와주시옵소서.
영혼들이
주님의
뜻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변화되어
말씀을
귀하고
새로운 꿈을 꾸게
사모하여 나오기를
복된 은혜를 부어
하시고
원합니다.
주시옵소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버지 학교와
아버지
귀하고 복된
학원과 아버지
영세하고
캠프 되어질 수 있도록
공부로
아버지
주님
또 아버지 많은
귀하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계획으로
복된
주시기를 간절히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합니다.
때에 아버지 소홀히
그 모든 일들
하나 되게 하시며
하지 않게
가운데 함께하시며
복음 앞에서
도와주시고 그 모든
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성도의
것들을 내려놓고
모든 일을 이루실 주님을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도와주시며 인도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칠월
주시되 주님께서
저촉
삼십일 일부터 있을
영광 보여주시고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목포 세계 선교대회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같은 복음을 전하는
국내 초청
이 참된
귀하고
선교를 위해
아버지여
복된 아이들을
기도합니다.
주님이고
하나님 수없이 많은
주시고
성령님을 고백하게
영혼들, 죽어가는
믿지 않는
도와주시옵소서.
영혼들이 주님께 다시
영혼들이 하나님을
아버지
돌아오게
돌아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하시고
귀하고 복된 시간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되시게 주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며
날로 부흥케 되는 복된
도와주시옵소서. 그 외
저희들 감당할 때에
역사가 일어날 수
모든 교회 모든
성령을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성도들을 위해
충만함으로 그 모든 일들을
주시옵소서.
함께하시며
이제 학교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감당하며 그 어떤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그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 일이 아닌 사람의 욕망과 사람의 뜻이 아닌 온전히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하고 복된 아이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뜻이 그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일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되어지는 하나님 학교 건축의 모든 과정 되어질 수 있도록 안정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 뜻에 맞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버지를 인도하시고 함께해 아버지 학교 건축과 예배 동안 아버지 기도합니다. 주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을 지켜 이루어주시고 아버지 모든 초청 선교 과정 가운데 하나님 그 어떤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아버지 그 주민의 아버지의 불편함과 민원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그 땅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담임 목사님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땅을 축복하여 주시사 아버지 학교가 새롭게 설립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수고와 헌신과 희생으로 아버지 그들의 동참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목도하는 귀하고 복된 수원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뉴욕까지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모든 알래스카 일정 가운데 주님의 능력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모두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영혼을 살리는 사역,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 가운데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 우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와 더욱더 주님의 사역 가운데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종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땅 수고가 아버지의 영광에 조금이나마 아버지 힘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교회를 주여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놀라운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원하오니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무릎으로 주님께 먼저 기도할 수 있는 민족의 지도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분열된 조국 대한민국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조국에 세워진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되어지도록 이 시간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갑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땅의 리더들을 위해 아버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죄악이 만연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소망이 없다 말하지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경외하고
하나님 아버지, 조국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아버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아버지 대한민국이 아버지의 공의와 정의가 흐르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부패와 아버지 악함과 아버지 이기적인 마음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마음의 울분과 혈기와 우울함이 떠나가게 아버지 나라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조국 대한민국을 굽어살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민족의 지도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며 아버지 세계의 아버지 각국들에게 아버지 이스라엘 아버지 어디로 아버지 가야 할지 모르는 아버지 연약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만 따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 나라의 지도자들과 아버지 리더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먼저 무릎 무릎으로 기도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분열된 조국 대한민국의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에서 신음하며 하나님 고통당하는 하나님 민족의 동포들을 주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체제들이 무너져 내리게 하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하루 속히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믿는 우리가 아버지 주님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가는 것이요 아버지 다시 한번 깨어나 부흥이 일어나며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버지 온전하게 주시옵소서.
조국에 세워진 많은 교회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 되어지며 예배가 예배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것들이 하나님 한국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근심하고 마음에 근심하여 아버지 절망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헛되게 삶을 보내며 아버지 마음의 절망으로 어찌할까 모르는 아버지 많은 아버지 소외된 자들, 병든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하여 영광 받으시고 이 나라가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 되어 선교하며 나누며 복된 하나님 나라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과 빛과 소금이 되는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를 바라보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중앙의 성도들, 환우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질병과 영혼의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중앙의 가족들, 가난과 말 못할 고통으로 괴로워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함으로 모든 것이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도록 유학 중에 있는 자녀들, 군부대 입대한 자녀들, 믿음의 배우자와 취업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앙에 많은 성도들을 보내시며 하나님 앞에 많은 자들이 어렵고 힘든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병들고 아버지 아버지 나와 주셔서 하나님께 크신 함께 도와주시고 아버지 믿는 자의 기도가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질병과 연약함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며 신음하는 하나님의 중앙에 많은 가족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가난과 말 못할 고통으로 괴로워하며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병들고 괴로운 육신과 오늘 시간에 치유의 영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치료의 풍선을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고통스럽고 괴로운 육신과 마음에 주님의 평안과 치유하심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함으로 모든 것이 치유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허덕이며 아버지 고통 가운데 놓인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물질의 축복이 아버지 열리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물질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닌 아버지 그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증진시키고 그 지경을 높이는 데 쓰임받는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유학 중에 있는 자녀들, 군부대 입대한 자녀들, 믿음의 배우자와 취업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며 역사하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피 묻으신 역사하시고 막히고 상한 것들이 쓰러지고 고침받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소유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녀들이 자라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변화시키는 민족의 지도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이 자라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존귀케 하는 귀하고 복된 사역들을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아버지 주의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주여 간절히 원하고 원하오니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아버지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의심하시지 않을 때 간구하며 아버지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뜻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드린 모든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하지 못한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뜻에 따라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오늘 함께 올려드린 교회를 위한 기도, 대한민국을 위한 기도, 믿음의 권속들을 위한 모든 기도가 아버지의 귀를 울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 되어지게 하시고 귀한 열매들로 맺혀지게 하시옵소서. 귀한 시간 빈손으로 오지 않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과 사업장과 모든 관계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그 고백이 거짓되어지지 않도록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혹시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르간 앞쪽으로 오시면 목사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